네버랜드의 문이 닫히는 날. 우와. 아쉽다. 이제 꼬마들이 대답을 못해. <laughs> 자, 포크, 어? 진행을 해주셔야 돼. 자. 진행을 해야 된다. <laughs> 오늘 이 레버랜드의 문을 닫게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소리가 들어갈 수 있으니 대답 안 하셔도 어요 지금 이 순간만. 제가 장난스럽 막내 아무튼 어 그래서 잠시 저희가 마지막 공연이니까 간단하게 소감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. 네 먼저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막내니까 <laughs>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후크가 이제 끝났는데 되게 꽤긴기간 동안 그, 스을 까득까득 메워주셔서 다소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저희의 텐션을 늘 따뜻하게 받아준 꼬마들이 진짜 제일 감사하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도 진짜 고생 많으셨거든요 우리 음향팀, 조명팀, 음악팀 조명, 음악, 영, 영상. 영상, 어 미안 그리고 우리 분장팀, 의상팀 진짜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무대팀. 아, 사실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재밌었어요. 한결같이. 배우들이 너무 호흡이 좋았고, 다 초등학생들처럼 서로 친하게 잘 지내가지고, 재밌게 보연할수 있었던 것 같고, 또 후크를 이렇게. 많이 걸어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지해주신 품플 관계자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네요. 네. 그러면 네버랜드는 이제 곧 문을 닫겠습니다. 안녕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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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피터팬! 어, 스윗보이, 섹시보이 섹시보이, 피터팬 아! 연기를 했던 김지원입니다. 네, 아, 피터팬 연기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들이 또 함께 잘 즐겨주셔서 제가 그렇게 체력이 좋은 편은 아닌데 그대 위에서 이렇게 열심히 놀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같이 하는 배우들도 너무 제가 이렇게까지 되게 낯가림이 심한데 배우들이랑 이렇게 친해져보게 처음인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했고 제가 이 아크혼 이번에 있었던 여름과 지금 제 겨울에서 이 시간을 잊지 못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의 시간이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버랜드가 잊혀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잊혀질 만할 때쯤 다시 네버랜드가 오지 않을까요? 그죠? 예. 네뭐 <laughs> <laughs> 그때 또 만날 수 있을 테니까 네. 저희 피터팬의 리뷰 그룹 모두 잊지 마시고 계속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어, 네, 어, 제임스 네, 제임스 독자 파이브와 팀키워입니다 어, 항상 너무 이 마지막 공연에 소감을 하는데 계속, 아, 고마워요. 네, 아, 고마워. 아, 아 괜찮, 괜찮습니다. 네. 네, 아, 이제 다. 참잘 챙겨줘요. 이후프라는 공연을 하는 동안 정말 많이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요, 올해 제가 저 공연 끝나는 소감을 말씀드리고 계속 행복했다고 얘기하는데 정말 행복했어요. 이 작품 또한 사실 여러 스탭들과 배우들과 그리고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여러분들이 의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저희도 하는 저희도 즐겁고 여러분도 즐거울 수 있을까 싶어요. 누구에게나 다 내버린 게 있잖아요. 음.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을 안고 아마 찾아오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런 스트레스나 직장 또, 또는 뭐 학교에서 받아서 스트레스를 여기서 날릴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무튼 뭐 저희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하게 공연했고 연말에 좀 추워요. 많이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일요일이죠 내일 월요일인데 다음 주까지 하시고 저는 뭐 아주 금방 극장에 와요 감사합니다 네. 뭐 포토 타임 한번 할까요? 하세요 아 좋죠 응. 네. 포토 타임은 네 우리 이 무대에서 이렇게 조용해 본게 처음이라. 되 어색하게 아, 앉아야 좀 나올 아것 같아. 요 앉아, 자, 가. 이 왼쪽부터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마지2층 오케이 오케이. 진정. 네. 네. 자, 왼쪽, 초. 왼쪽 먼저 시작. 자, 센터, 응. 오른쪽, 마지막 이층. 자 어이자 우리 사랑 많이 받았으니까 뭐 인사를 한번 드려야될것 같은데 사랑 너무 많이 받았죠? 너무 뭐 많이 받았어요. 저를 네. 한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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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<웃음> 이제 전통식으로 전통식으로 <laughs> 네 아시죠? <laughs> 예 아시죠? <laughs> 저는 이거 녹화되니까 미리 말하지만 잘 몰라요. 몰려? <laughs> 전통절. <뭘요? 웃음> 전통절 저도 몰라요. 아 그래요? 중요한 마음을 담는 게 중요해요. 아 네. 마음을 가득 <laughs> 담아. 형이 이렇게 말씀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하는 걸로. <laughs> 네, 우리 오늘 와주신 <laughs> 여러분, 그리고 그동안 우리를 <laughs> 네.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, 지금 오늘 혹시나 못 오신 분들 또한. <laughs> 맞아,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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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맞으실 거야. 정말 진심으로 <laughs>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.